예, 안녕하십니까. 어, 버스 유튜버 어, 달리는꼬부기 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제가 어, 화이자 백신 어, 이 차 접종을 맞으러 왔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예방접종센터에 예, 지금 나와 있는데 방금 도착했습니다. 지금 차에는 우리 집사람이 있고요. 자, 뒤로 해서 예, 여기가 제가 오늘 이 차 접종 맞, 맞는 곳입니다. 예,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근데 문제가 화이자가 유통기간 지난 게 있다 해서 나중에 확인할 예정입니다. 예, 달리는꼬부기입니다. 어, 방금 어, 코로나 화이자 이 차 백신 접종 어, 끝냈고 이렇게 증명서까지 받았습니다. 어, 일 차 때는 어, 그렇게 뭐 팔 말고는 아픈 데가 전혀 없었는데 어, 지금도 뭐 별 다른 반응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어, 오늘 회사에서 일단 어, 운행 나오지 말라 하네요. 혹시나 싶어서 예, 만약에 어, 상황이 벌어지면 대형사고 나버리니까 회사 측에서도 어, 배려를 해주셔서 일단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 예, 드린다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단은 지금은 아까 제가 최종 맞은 시간이 어, 열 시 공오 분입니다. 그래서 어, 약 십오 분 동안 앉아있다가 몸에 이상 반응 보고, 어, 나왔고요. 별다른 반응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약간 덥습니다. 약간 더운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들어오기 전에 타이레놀 하나 먹고 들어왔어요. 예, 먹고 들어왔는데 어, 그래서 이게 아마 약효 때문인지 저번에 일 차 때는 팔이 그렇게 아팠는데 어, 지금은 타이레놀 때문인지 뭐 아픈 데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여섯 시간 간격으로 해서 일단 계속 지켜보고 일단 집에 가자마자 바로 약국 들려서 타이레놀부터 사고, 예, 타이레놀부터 사고 해서 어, 일단 계속 경과를 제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이제 차에 지금 우리 와이프 기다려서 어, 차에 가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아직까지는 그렇게 몸에 반응은 없습니다. 일 차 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예, 일단은 계속 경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어, 버스 유튜버 어, 달리는꼬부기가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 어, 백신, 어, 화이자, 어, 이 차 접종을 마치고 왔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오후 두 시 오십일 분, 어, 그러니까 약 여섯 시간 경과하고도 약 한 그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추가로 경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영상으로, 어, 이렇게 좀 증상을 좀 말씀 좀 해드리고자 해서, 어, 영상을 띄워봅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차 접종 백신을 맞았는데 지금, 어, 아직까지 별다른 증상이 없어요. 일 차처럼 똑같아요. 그냥, 어, 여기 오른쪽 맞은 곳이 약간 근육통, 그러니까 맞은 부위만, 딴 건 아니고, 예, 맞은 부위만 해서, 어, 약간 지금 근육통이 좀 있고, 어, 나머지 증상은 지금 완전 멀쩡합니다. 예, 그래서, 어, 아까, 어, 백신 맞으러 들어가기 전에 타이레놀 하나 먹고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아까 방금, 어, 여섯 시간, 어, 경과가 된 후에, 어, 해서 하나를 더 먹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증상이 없어요. 아주 멀쩡합니다. 열도 없고요. 아까 방금 열 쟀는데, 어, 아까 그, 예, 삼십사 점 팔 도인가 구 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체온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열 나는 것도 아직, 아직 없고요. 해서, 어, 아직까지는 뭐, 지금 뭐 내일 아침까지는 한 번 더 몸 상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별다른 증상이 없다는 거에서, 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어, 백신에 대한 그런 부작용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일 차처럼 똑같고 이 차, 이, 이 차도 지금 일 차처럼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주 멀쩡합니다. 예, 백신 저한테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일단은, 어, 오늘, 어, 저녁 자기 전에 한 번 더 영상 녹화하고, 그 다음에 내일 오전 아침에 또 한 번 더 영상 녹화해서 최종적으로, 어, 하루가 경과되고 난 뒤에 몸 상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중 저녁 때 자기 전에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 예, 달리는 꼬부기입니다. 어, 지금 현 시간, 어, 이십 시 오십일 분입니다. 어, 제가 오늘, 어, 접종을 받고 왔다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는데, 어, 여섯 시간이 경과, 그러니까 여섯 시간하고, 어, 사십오 분인가 해서 추가 시간이 더 흘러서 제 몸 상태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자기 전에, 어, 제 몸 상태를 한 번 더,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제 몸 상태가 지금 어떠냐면, 지금 요쪽에 지금 뭐, 저, 제가, 저는 운수 종사자이기 때문에 여기 왼손을 핸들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팔을 접종을 받았습니다. 오른팔 접종 받았는데, 어, 어, 지금 제 몸 상태가 지금 팔 말고는 몸이 지금 차가워요. 굉장히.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지금 차가운데, 자, 여기서 어, 제 체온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전원 켰고요. 자, 체온을 재겠습니다. 자, 삼십칠 점 일 도. 네, 삼십칠 점 일 도입니다. 자, 이쪽 잴게요. 자, 삼십육 점 구 도. 예, 약간의 지금 미열 말고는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몸 상태는 지금 굉장히 괜찮은 상태고요. 제가 오늘 그 자기 전에 약을 먹고 자려고 제가 약을 사왔습니다. 근데 타이레놀이 없어서 타이레놀하고 동일한 약효가 있는, 어, 다른 약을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를, 어, 먹는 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물이 있어요. 예, 물 따고요. 이거 하나만 따줘. 지금 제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저희 와이프한테 제가 부탁해서, 어, 지금 자, 어, 여기 약 있습니다. 약. 자, 지금 이십 시 오십삼 분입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일단 하나를 먹고 자라고 하니까 하나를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여섯 알 중에서 지금 하나를 먹고 지금 다섯 알, 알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어, 일단 내일 일어나는 거 보고 몸 상태 보고 하나를 더 복용을 하도록 하고요. 제가 듣기로는 화이자가 그 이 차 때가, 이 차 때가, 예, 그 굉장히 후유증 크다고 하는데 일단, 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고, 어, 제가 한번 영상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거는 오늘 정리해서 올려드리고요. 일단은 내일은, 어, 내일 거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제 이십 시 오십사 분인데 이제 오십오 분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조금 이제 휴식 취하고 나서, 어, 오, 오늘은 이제 접종 받았으니까, 어, 조금 이제 필요한 걸 없애기 위해서, 어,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은 밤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달리는 꼬부기였습니다.